아, 이번 중간고사 잘 봐야 되는데 또 망했네. 아, 난 왜 이렇게 맨날 공부하는데 안 되는 거야. 맨날 학원집 학원집. 아씨, 그냥 나도 맘 편히 놀고 싶다. 음.
야, 왜 그렇게 풀이 죽어 있어?
아니, 요즘 공부도 안 되고 날 위한 시간도 없고 너무 힘들어. 그럼 우리 같이 놀아볼래?
그래, 그런 부정적인 생각은 다 잊고 한번 신나게 놀아보는 거야.
그럴까? 야, 놀자면서 왜 먹기만 하냐?
야, 금강산도 식후경이야.
근데 진짜 뜨거운 비비면은 이해가 안 되네.
맛있어.
야, 빨리 먹고 빨리 놀자 그냥.
솔직히 말할게, 많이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그 많은 걸 준비해왔어. All about you and I. 다른 건 다 제쳐두고
마가렛 마가렛 마가렛.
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
그다음 이거는 그다음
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
진짜 너가 어? 너가 들어라. 일일구 불러주세요.
솔직히 말할게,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. 오늘이 오길 나도 못 기다렸어.
If you wanna, 나 지금 맘이 다 끝이래. If you wanna, wanna, wanna.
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못 빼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.
Yeah, oh baby.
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. All about you and I.
사진 찍어, 사진, 사진 찍자.
다른 건 다 제쳐두고 나 commitment in my hand. 아름다운 청춘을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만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